우와, 뭐지? 오, 타이탄 기간테우스? <laughs> 한국의 타이탄 기간테우스, 바로 톱하늘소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녀석은 한국의 톱하늘소가 아닙니다. 그럼 과연 이것은 어느 나라의 톱하늘소일까요? 궁금궁금 영상 시작합니다. 과연 이 녀석은 어느 나라? 오, 완성표본. 이야, 맞네. 우후, 이건 또 하늘소도 보이고, 와, 이건 또 하늘소. 이쪽은 무슨 뭐 다양하네. 사슴벌레 뭐 이것도 다양합니다. 자, 우와, 이건 어디 거야? 궁금궁금. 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마나 하하. 자, 좀 전에 영상 보셨지요? 그 녀석들을 만들기 전의 사진입니다. 이 녀석은 바로 톱하늘소. 어느 나라? 하하하, 바로 중국 연변 훈춘의 톱하늘소입니다. 이야, 멋있다. 우리나라 것과 뭐 유사하겠죠. 호호. 자, 밑에는 수염하늘소. 오호, 멋있다. 이것도 역시 이게 뭐 전나무 뭐 그쪽에 있는 애인데, 자, 멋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오호, 12점길인가? 하여간 우리나라에서는 잘 채집이 안 되는 그런 종입니다. 재밌군요. 이 녀석도 역시 수컷 암컷인가? 하여간 그렇습니다. 예. 다음은 이 녀석은 뭐지? 털보? 하여간 예, 이런 걸 동종하는 재미도 예, 쏠쏠합니다. 한번 동종하면 재밌을 것 같군요. 이 녀석도 역시 같은 종인가? 하하, 뭐 그럴 수도 있고요. 요 녀석은 붉은 산꽃 하늘소? 그렇게 생겼습니다. 요 녀석도 아까 그 녀석하고 좀 유사하죠? 어허. 아, 요거 이름이 뭐더라? <laughs> 그리고 아, 요것은 엿하늘소 같은데, 엿하늘소 같습니다. 재밌구나. 자, 그 다음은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뭐야? 어이구, 왜 이렇게 작아? 근데? 오, 이거, 오호, 이야, 무늬가 제법 재밌습니다. 잎벌레 종류인가? 궁금궁금.
자, 그 다음은 송장벌레인데 요것도 재미납니다. 아하, 무늬가 좀 유별난 것 같습니다. 그 옆이 먼지벌레 종류. 우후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중국 연길 훈춘의 곤충 표본들을 보고 있습니다. 그 옆이 이게 머리먼지벌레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 하여간 그렇습니다. 그 앞이 오호, 이 크다 뭐가. 아하, 바로 홍다리 암컷 대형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검정송장벌레로 보입니다. 검정송장벌레로 보입니다. 오호, 우람합니다. 우람합니다. 그 앞이 오호, 이곳에서는 이 개체수가 많지 않습니다. 바로 홍다리 사슴벌레 수컷입니다. 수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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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컷. 자, 그 옆이 <laughs> 아하, 요거 재미나네. 요거 재미나네. 물땡땡이도 등화에 날아왔었습니다. 다음은 바로 자, 보십시오. 앞다리 점 항라사마귀입니다. 항라사마귀. 아, 항라사마귀가 등화에 날아오더라고요. 재밌다. 수컷인가? 저 옆에 큼지막한 게 보이죠? 이 녀석도 역시 항라사마귀입니다. 항라사마귀. 이야, 때깔이 좋습니다. 때깔이 좋습니다. 자, 이 녀석들은 바로 지금 드라이 작업, 아까 보셨죠? 드라이 작업을 하기 전에 단계인데, 이 곤충 표본들은 바로 네이버 카페 만천곤충박물관 곤충표본 경매방에 올라올 곤충 표본들입니다. 만천이 직접 중국 훈춘, 연길 훈춘에 가서 채집해온 몇 마리 많지 않습니다. 재미로 몇 마리 채집해온 곤충 표본들을 이번에 만천의 발전을 위해서 곤충표본 경매방에 내어놓았습니다. 자, 훈춘 연길 못 가실 분들 대리만족. 자, 대리만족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중국 연길 훈춘의 곤충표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만바 하하하하. 아, 이거 조그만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요거 재밌는데, 이런 거 아주. 그리고 이것도 마음에 듭니다. Good. 만배, 만배, 만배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